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사 일 월요일 차승은의 News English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집에 친구나 친척들 자주 초대하시나요? 집이 초라해서 청소하기가 귀찮아서 아니면 뭐 요리를 못해서 사람들을 초대하기 망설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친구들은 우리가 럭셔리하게 살기 때문에 우리 집에 오고 싶어 하는 게 아닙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오는 거죠. 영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The ornament of a house is the friend who frequents it. 네, 조금 어렵긴 한데요. The ornament of a house is the friends who frequent it. 집을 아름답게 장식해주는 것은 바로 자주 드나드는 친구다라는 뜻이었어요. 랄프 왈도 에머슨이 남긴 말입니다. 비싼 장식으로 가득한 집보단 웃음과 사람 냄새로 북적이는 집이 더 따뜻한 법이겠죠?
얼마나 더 속아봐야 정신 차리실 건가요? 네? 이제 그만 당할 때도 됐잖아요. 중고차 팔 때만큼은 차넷이 제값 받고 팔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넷, 가격 비교 차넷.
우와, 전국 사백 명의 전문 딜러에게 무료로 내 차를 평가받을 수 있네. 국민티비 여러분 차를 차넷에서 제대로 평가받고 보상받으세요.
내 차 팔 때 차넷, 제값 받네 차넷. 우와, 내 차 제값 받고 친구 친지 모두 함께 차넷에서 팔고 주유 쿠폰 받고. 중고차는 차넷.
비교할수록 올라간다. 차넷 내 차 가격 비교 서비스.
일육팔팔 팔이사구, 일육팔팔 팔이사구를 눌러주세요. 옥션 모터스에서도 차넷을 만나보세요.
김철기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휴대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휴대폰 바꿀 때는 조합원이 운영하는 티 삼공일공에서 바꾸자. 휴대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에서는 조합원 및 예비조합원이 휴대폰을 구입할 경우 정상 판매 이익금 중 일정액을 조합원 출자 및 증자 등으로 되돌려드립니다. 조합원이 운영하는 휴대폰 쇼핑의 성지 티 삼공일공. 문의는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검색창에 티 삼공일공을 입력하세요.
네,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청취자 참여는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입니다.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 여러분들 게시판 많이 활용해주세요. 예, 듣고 싶은 팝송 request 해주시면 제가 방송으로도 소개해드리고 또 궁금한 영어 표현 질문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월요일이 시작됐어요. 그죠? 예. 오늘 하루도 본방사수로 출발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월요일 되면 저는 정말 설레거든요. 아, 이제 또 새로운 이벤트가 펼쳐질 것만 같고, 예. 저는 원래 주말보다 주중을 더 좋아하는 여자기 때문에, 어, 월요일이 항상 행복합니다. 예. 주말은 피곤해요. 집안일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피곤한데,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아무래도, 예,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laughs> 어, 여러분들 안 그러신가요? 예, 여러분들 항상 긍정적인 생각 갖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방송 시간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 삼십 분 동안 진행되니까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영어 공부 시작해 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첫 번째 코너 핫뜨거운 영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애인이 바람을 피우거나 변심을 한 경우 이를 드러내는 조짐이 반드시 보인다고 합니다. 먼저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겠죠. 평소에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하던 사람이 언제부턴가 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을 때, 또 휴대폰은 늘 잠금 장치로 해두고 애인이 핸드폰을 건드리기만 해도 화들짝 놀라거나 화를 낼 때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스킨십은 현저하게 줄어든 대신 갑작스러운 이 선물 공세를 펼치는 것 역시 바람의 징조라고 합니다. 바람 피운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보상하려고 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어, 평소에 외모에 신경을 전혀 안 쓴 사람이 갑자기 뭐 몸매 관리를 <laughs> 한다거나 머리 모양을 바꾸는 난리법석을 보일 때 변심의 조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심한 애인이 보이는 감출 수 없는 징조를 영어로 telltale sign이라고 합니다. Telltale sign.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Telltale sign. Telltale sign. 자, 풀어서 보면 tell, T E L L, 요거는요, 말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tale, T A L E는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단어 두 개가 결합하면 숨길 수 없는 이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Telltale sign. 그죠? 그래서 감출 수 없는 징조를 뜻합니다. Telltale sign. 자, 요거 예문 알려드릴게요. Example number one. 그녀는 립스틱이 묻은 그의 셔츠를 발견했다. 그가 바람났다는 징조다. 라고 할 때 She found lipstick on his shirt. The telltale sign that he's cheating on her.
She found lipstick on his shirt, the telltale sign that he's cheating on her. 네, cheat on somebody라고 하면 누구를 두고 바람을 피우다라는 뜻이 되잖아요. 예, 뭐 아실 것 같고요. Example number two. 그녀가 바람둥이라는 징조는 데이트할 때 항상 핸드폰을 숨기는 것이다 라고 할 때 One of the telltale signs that she's always hiding her phone during the date. 자, 잘 아시겠죠? One of the telltale sign is 라고 하면 그녀가 그러니까 어떤 바람을 피운다는 징조를 나타내는 것은 이라는 거예요. One of the telltale sign is that she's always hiding her phone during the date. 항상 데이트할 때마다 핸드폰 숨긴다는 것이다. 네. 자, example number three 알아볼게요. 여러 가지 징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남자친구의 외도를 부정했다. Even though there were several telltales, she denied that her boyfriend was having an affair. 자, 여기서 그냥 telltale sign, sign은 빼도 됩니다. 그냥 telltale이라고 해도 미국 사람들이 알아듣겠죠. Even though there were several telltales, she denied that her boyfriend was having an affair. 네, having an affair, have an affair이라고 해도 이제 어떤 그 외도하다 라는 뜻이 돼요. Cheat on somebody, have an affair. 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꼭 바람 피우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이제 나타내는 그런 징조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다고요. 그 사람이 숨길 수 없는 세 가지 뭐가 있죠? 사랑, 재채기, 가난. 뭐 순서는 바뀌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재채기가 맨 먼저 나와야 되는데 재채기와 사랑과 가난은 사람이 정말 숨길 수 없는 그 세 가지라고 하잖아요. 자, example number four 만나볼게요. 그녀는 나이 든 티를 숨길 수 없어 걱정한다 라고 할 때 She's worried about the telltale signs of aging. She's worried about the telltale sign of aging. 네, 나이 드는 것에 대한 징조를 숨길 수가 없다. 자, 마지막으로 요것도 알려드릴게요. 어떤 범인이 아무리 범행을 부인해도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단서가 이 모든 범죄를 증명해준다면 그것 역시 숨길 수 없는 단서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telltale clue라고 합니다. 네, telltale clue. 단서라는 거죠. 그것도 예문 하나 알아볼게요.
범죄 현장에서 발견된 담배 꽁초는 숨길 수 없는 단서다라고 할 때 The cigarette butt found in the crime scene is a telltale clue. 자, cigarette butt, B U T T 이게 엉덩이라는 뜻인데 <laughs> 담배 꽁초를 얘기할 때는 cigarette butt 이라고 합니다. The cigarette butt found in the crime scene is a telltale clue. 자, 아시겠죠? 어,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애인이 변심했다는 어떤 숨길 수 없는 징조를 나타낼 때 telltale sign이라고 하죠. 그리고 뭐 우리가 사람이 숨길 수 없는 세 가지 재채기, 사랑, 그리고 가난, 그것도 역시 telltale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범죄 현장에서 발견된 부정할 수 없는 단서, telltale clue까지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어, facebook dot com slash 차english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궁금한 영어 표현 그리고 또 듣고 싶은 팝송 올려주세요. 어, 그날그날의 컨텐츠도 미리 보시고요. 퀴즈 정답도 풀어주세요. facebook dot com slash 차english입니다. 자, 어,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begin News English. 자, 오늘 월요일이니까 정치 기사, Politics 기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씨엔엔 Politic인데요. 어, 제목하여 Art History Professor receives handwritten apology from Obama. 네, 요게 오늘 제목입니다. Art History Professor receives handwritten apology from Obama. 미술 역사 교수가 오바마 대통령으로부터 손으로 쓴 사과 편지를 받았다. 네. 어, 손으로 직접 사과 편지를 쓸 정도면 뭐 또 잘못했겠죠. <laughs> 뭐 뭔가를 이제 좀 잘못 얘기했거나, <laughs> 그죠? 다른 사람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얘기를 했거나 했을 겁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지난달 삼십 일 위스콘신주에 있는 제너럴 일렉트릭 공장을 방문한 자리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술사를 전공하는 것보다 제조 분야 기술을 배우는 것이 나중에 급여를 더 많이 받는다. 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 미술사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또 offend가 됐겠죠. 근데 사실 오바마 대통령이 아주 틀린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 그죠? 저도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I wasn't really lucky with my major, to be honest. 어, 학점 잘 받았어요. <laughs> 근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어, 그런데 사실 이제 문명인으로서 art history, 네, 미술사, 이런 역사 분야 알 필요가 있어요. 그건 상당히 이제 가치 있고 중요한 일임에는 분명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불황에 먹고 살려면 사실 제조업에 뛰어드는 것도 맞잖아요. 예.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많고. 예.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발언으로 인해서 미술사의 한 교수가 굉장히 화가 났었어요. 하지만 손으로 쓴 편지를 받고 화가 풀렸겠죠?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씨엔엔 기사 영어로 함께 청취해 볼게요. Ann Collins Johns decided to let President Barack Obama know that his comments last month about art history major were inappropriate. So she fired up her computer, found the White House website, and sent off an email. A week later, she got the surprise of her life when she received an email that includes a handwritten apology from the president himself. He went on to say there was nothing wrong with an art history degree. I love art history. I don't want to get a bunch of emails from everybody. 네, 오늘의 기사 영어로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음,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제조 기술을 배우는 것이 미술사 학위 취득보다 가치가 있다라고 한 자신의 최근 발언에 대해 사과했는데요. 오바마 대통령은 자신의 발언을 비판한 한 미술사 교수에게 자필로 답장을 써서 사과했습니다. 그는 즉흥적인 발언에 대해 사과한다. 일자리 시장에 대해 말하고 있었던 것이지 미술사의 가치를 언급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같이 풀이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문장. Ann Collins Johns decided to let President Barack Obama know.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Ann Collins Johns. 이 이름이 이제 그 미술사 교수 이름이에요. Decided to let President Barack Obama know. 어, 오바마 대통령에게 알리기로 결심을 합니다. That his comments last month about art history majors. 지난달 그가 미술사 전공에 대해 말한 의견이, 그의 의견이 were inappropriate. 부적절했음을 알리기로 결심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 Inappropriate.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Inappropriate. Inappropriate. 네, 부적절하다. 그러니까 appropriate 하면 적절하다라는 거고 inappropriate 하면 부적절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예, 반드시 알아두세요. 이건 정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첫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Ann Collins Johns decided to let President Barack Obama know that his comments last month about art history major were inappropriate. 네. 어, 아무리 대통령이지만 그가 한 말이라도 굉장히 부적절했다라고 그녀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백악관 웹사이트를 찾아내서 이메일을 보냅니다. So she fired up her computer. 자, fire up her computer. 요거 무슨 말일까요? Fire up.
작동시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 이제 파워 버튼 누르고 이제 시작하잖아요. <laughs> 예, 시작하죠. 그 fire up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fire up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불을 붙이다만 생각하시진 않으실 거라고 이제 믿을게요. 네. So she fired up her computer, found the White House website, 백악관 웹사이트를 발견해서 and sent off an email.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자, sent off 요 구동사도 보고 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 이제 중요한 게 많이 나는데 send off, send off 뜻이 몇 가지가 있어요. 누군가를 이제 퇴장시키다라는 뜻도 있고 발송하다, 또 우편으로 보내달라고 주문하다라는 어, 다른 뜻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장 fire up, send off. 그 구, 두 동, 구동사 두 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 So she fired up her computer, found the White House website, and sent off an email. 오케이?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A week later, 일주일 후, she got the surprise of her life. 살면서 이런 일이 또 있네? 라고 놀랐어요. When she received an email. 이메일을 받고 나서 어떤 이메일이에요? That includes a handwritten apology from the president himself. 대통령이 직접 손으로 쓴 사과문이 포함된 이메일을 받고 정말 놀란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원문 기사 링크 클릭하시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손으로 쓴, 자필로 쓴 이메일 어, 사진 볼 수 있거든요. 예. <laughs> 사진 이제 링크 걸려 있습니다. <laughs> 참고로 알아두세요. Handwritten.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Handwritten. Handwritten. 자필이라는 거죠. Apology. Apology는 사과라는 겁니다. 미안 이런 거예요. 자, 요 문장도 다시 한번 쭉 이어서 보죠. A week later, she got the surprise of her life when she received an email that included a handwritten apology from the president himself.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입니다. He went on to say that there was nothing wrong with the art history degree. 그는 얘기를 했어요. 미술사엔 아무 문제 없다. There was nothing wrong. 자, 요것도 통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겁니다. There is nothing wrong with something. There's nothing wrong with it. 같이 읽어볼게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it. There is nothing wrong with it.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거죠. 이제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해요. I love art history. 나는 미술 역사를 사랑한다. <laughs> 뒤늦게 좀 뒷북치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I love art history. 자기는 미술 역사를 사랑한대요.
I don't wanna get a bunch emails from everybody. 아, 그 교수처럼 사람들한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한 무더기 이메일을 받고 싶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예. 사실 대통령도 뭐 알았겠습니까? 이제 어떤 사실을 얘기한 거잖아요. 자기 입장에서는. 미술사를 공부하는 것보다 제조업을 이제 전공하는 것이 나중에 이제 급여는 높다라고 어떤 사실을 빗대어서 <laughs> 얘기를 한 건데, 어, 뜬금없이 또 이런 Art History major professor한테 attack을 받을 줄 본인도 몰랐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아, 난 사람들한테 이런 이메일 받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죄송해요. 저 art history 좋아해요. 라고 대통령이 마지막 문장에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He went on to say that there was nothing wrong with an art history, art history degree. I love art history. I don't want to get a bunch emails from everybody. 자, 오늘 기사 은근히 간단했죠? 내용은 좀 길지만 어, 중요한 단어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Comment. 요거 의견이라는 거죠. Inappropriate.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제일 중요한 거. Inappropriate. 부적절하다. 형용사고요. Fire up. 작동시키다. Send off. 발송하다. Handwritten. 손으로 직접 쓴. Apology. 사과. 그냥 사과하다 동사형으로 쓸 때는 apologize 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there was nothing wrong with 뭐뭐뭐 라고 하면 뭐뭐에 아무 문제가 없다, 이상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얼만큼 더 잘 들리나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Ann Collins Johns decided to let President Barack Obama know that his comments last month about art history major were inappropriate. So she fired up her computer, found the White House website, and sent off an email. A week later, she got the surprise of her life when she received an email that included a handwritten apology from the president himself. He went on to say that there were nothing wrong with an art history degree. I love art history. I don't want to get a bunch of emails from everybody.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궁금한 영어 표현 또 듣고 싶은 팝송 request 올려주세요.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퀴즈 문제 내드릴게요. 부적절한, 부적절하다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은 뭐가 있었을까요? 단어 하나 딱 집어서 정답 남겨주세요. 부적절하다. 네, 오늘도 정답 제가 어, 방송 끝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have a great